안녕하세요. 에스이랩 인공지능 연구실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주제도 변화 탐지 workflow를 소개합니다. 이 내용은 해리스의 ENVI Tutorial에 있는 Thematic Change Detection 여기에 있죠. 여기에 있는 내용입니다. 관련된 실습 파일도 이곳에 Classification 여기에서 받아서 압축을 풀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tutorial이 classification의 결과물을 놓고 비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classification 실습 파일과 같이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소개하는 스토리는 미국의 허리케인 카트리나가 지나가기 전과 후의 미국 루이지애나 해안의 classification 영상, 토지 피복 분류, 즉 주제도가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대해 시간적으로 다른 분류 영상을 놓고 이 둘의 차이를 분석하는 것입니다. 샘플로 제공되는 영상은 30m 해상도의 랜셋 TM 영상을 분류한 결과물들입니다. 카트리나 이전의 분류 결과는 2005년 1월 17일부터 4월 27일의 영상을 이용했고, 카트리나 이후의 분류 결과는 2005년 11월 22일부터 2006년 2월 7일의 영상을 이용한 것입니다. 이 데이터는 NOAA의 Coastal Service Center에서 제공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결과에 대한 음미는 깊이 들어갈수록 어려운 일이겠지만 workflow 자체는 간단합니다. 주제도 변화 workflow를 여기 Change Detection에서 실행을 합니다. 자, 상황 발생 전의 주제도, 상황 발생 후의 주제도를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상황 발생 전, 상황 발생 후, 이렇게 어떤 사건의 전, 후에 주제도를 선택해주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옵션은 변화한 영역만 보여줍니다 하는 그런 옵션인데 디폴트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preview 체크를 켜시죠. 미리 보기 창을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주제도 변화를 분석한 결과를 지금 미리 보는 거니까 결과가 이렇게 나올 텐데, 검게 보이는 영역들은 변화가 없는 영역이고요. 색을 가지는 영역들은 이제 변화가 있는 영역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변화가 있는 영역만 보겠다고 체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것이고, 이 체크를 끄면 변화가 없는 영역들도 하나의 클래스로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지금 우리가 하는 이 작업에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는 데서 보시듯이 변화가 있는 부분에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 변화가 있는 부분만 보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자, 여기 cursor value 이 기능을 이용해서 지금 우리가 분석한 이 결과, 이 분홍색으로 보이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보시면, 자, 카타리나 이전의 영상에서는 estuarine, wetland 이렇게 분류가 되었었습니다. 이게 뭐 번역이 좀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번역한다 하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그 하구형 습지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카타리나가 지나간 이후에는 이제 물로 분류가 되어 있는 변화가 일어났죠. 그래서 지금 미리 보기기는 하지만 변화 분석을 한 그 분류 결과는 estuarine emergent wetland에서 water로 변화한 영역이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색깔도 이렇게 초록색 한번 해볼까요? 클릭을 해보면 전에는 어떤 것이었는데 이후에는 어떤 것이다. 그래서 변화 탐지를 해본 결과로는 어디에서 어디로 변한 그러한 영역이다. 이렇게 분류를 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경작지였던 것이 지금 초지로, 목초지로 바뀐 경우를 지금 초록색으로 저렇게 표시를 하고 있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이 검게 보이는 영역들 클릭하면 뭐 경작지였던 것이 지금도 여전히 경작지, 그래서 변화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변화가 있는 것만 보여줘 옵션을 켠 상태니까 지금 검게 보이고 있는 것이고, 우리가 이 체크를 이제 끄면 다 보여줘 이렇게 되니까 이런데 이제 클릭해 보시면은 원래 습지였던 게 지금도 습지, 그래서 변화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변화 없는 영역들도 다 보여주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원래도 초지였던 게 지금도 초지. 일반적으로 이런 작업은 변화한 부분에, 변화가 있는 부분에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의 영역은 이제 바뀌지 않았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옵션은 대부분 이제 변화한 부분만 보여줘 하는 이 옵션은 대부분 켜두게 될 것입니다. 다음.
자, 지금 단계적으로는 이제 그 분류가 다 끝났고 이 분류 결과를 정리하는 cleanup 단계인데, 이 layer manager 쪽을 보면은요, 그 기본적으로 처음에 우리가 재료로 삼았던 이 분류 영상이 0에서부터 23, 그렇죠? 여기도 0에서부터 23, 24가지로 분류를 했거든요. 그래서 변화 탐지 결과는 그 조합 24 곱하기 24 해서 0에서부터 575까지 변화 결과는 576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자, cleanup은 우리 분류 workflow에서 늘 나오듯이 smoothing과 aggregation인데, 자, 이 부분은 필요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고 여기 미리 보기에 지금 이 클리닝을 한 결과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 결과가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구나. 옵션 바꿔볼까요? 예를 들면 좀 심하게 9 하면 매우 부드럽게 되면서 자잘한 것들은 다 사라져 버렸죠. 이거는 실제 데이터들을 너무 뭉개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여기에서는 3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는 미리 보기를 통해서 보면서 결정하시는 겁니다. 자, 다음. 자, 계산은 다 끝났고요. 이제 이 결과를 어떻게 저장할 것인지 파일 이름을 정해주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분석의 특성상 여기에 있는 이 통계 파일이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여기 저장하는 걸로 선택을 하시고 결과 파일이 이렇게 이름을 가지고 저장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예, workflow가 이제 종료되었고요. 여기 맨 위에 지금 벡터, shape 파일이 올라와 있는데 이 shape 파일은 특정 변화, 예를 들면 뭐 농경지에서 도심지로 변한 곳, 이런 곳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하나의 타겟을 두고 매핑할 때 주로 사용이 됩니다. 여기에서는 일단 체크를 끄시고요. 변화 탐지 결과를 전체적으로 조감을 해보면 지금 이 초록색으로 보이는 부분과 요 어떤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하여튼간 그 하늘색처럼 보이는 부분이 가장 그 눈에 띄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어떤 걸 의미하는지 그 cursor value로 한번 읽어보시면 우리 앞에 preview에서 이미 봤지만 그 하구형 습지에서 물로 바뀐 곳, 그렇죠? 이렇게 분류되는 곳이 지금 초록색으로 표시되어 있고 요 하늘색으로 보이는 부분 보시면은 Palustrine <laughs> emergent wetland, 찾아보니까 이게 연못형 습지 뭐 이 정도로 지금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못형 습지에서 물로 바뀐 부분이 지금 하늘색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류 결과도 예, palustrine emergent wetland에서 water로 바뀐 부분으로 지금 그 분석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눈으로 보아도 Estuarine emergent wetland에서 water로 변한 곳 초록색으로 보이고 있고요. Palustrine emergent wetland에서 water로 변한 곳 하늘색으로 보이고 있는 이 두 가지가 지금 가장 많은 그 면적을 차지합니다. 변화한 곳에서는 말이죠. 이러한 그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전에 통계 파일을 저장했죠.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이 앞에 그 workflow에서 생성된 파일들, 여기 벡터 있고 비교 결과 영상이 있고요. 여기 통계 결과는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 같은 소프트웨어에서 이렇게 열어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모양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이러한 분류 결과를 가지고 있었는데 변화 이후에는 이러한 분류 결과를 가진다. 그러한 곳이 면적이 얼마 되고 전체 면적 중에 몇 퍼센트를 차지한다 하는 이런 데이터로 이제 정리가 될 거고요. 이 부분을 이제 면적이 큰 부분부터 sorting을 한번 해보죠.
변화가 없는 영역이 거의 99%에 이릅니다. 대부분은 변화하지 않았죠. 눈으로 보는 결과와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결과를 이제 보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ENVI view에서 우리가 봤듯이 Estuarine Emergent Wetland에서 water로 변한 부분이 0.64%, 그 다음에 연못형 습지에서 water로 변한 부분이 0.19% 정도가 됩니다. 대부분의 의미 있는 변화는 이 앞부분에 있는 이 비교적 큰 변화 양을 가지는 곳은 허리케인이 지나고 난 후에 water 영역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주제도 변화 탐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